안녕하세요. 천안 아산 공장 전문 라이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최인접 도시인 아산시 북부권에 위치한 초대형 공장을 소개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아산 둔포와 음봉은 광역 접근도로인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IC와 자동차 전용도로인 국도 34번과 43번을 통하여 논스톱 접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또한 국도 45호선, 39호선, 국지도 70호선이 주변 간선도로로 연결되어 사통팔달의 교통과 산업의 최고 요충지입니다. 현대와 기아 자동차, 그리고 고덕의 삼성 등 대한민국 주력 산업의 거점이며 이 지역을 제외하고 산업을 논할 수가 없네요. 산업단지의 높은 전용률과 근로자를 위한 배후 신도시가 있어 주거와 산업, 교육환경, 편의시설과 공원 녹지도 최고입니다. 공장 내부 상태가 매우 양호하네요. 매매 금액은 540억 원이지만 라이프 부동산은 고객의 입장에서 멋진 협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물론 입주 관련 업무도 완벽하게 함께하겠습니다. 현재 2차로에서 4차로로 확장될 국지도 70번 소식과 탕정이 신도시에서 북천안 IC 연결도로 개설 사업은 여러분의 행운이 되겠네요. 추가로 산업단지 조성이 진행 중입니다. 라이프 부동산은 여러분의 행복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천안아산 대표 공장 전문 라이프 부동산입니다. 활기찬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